안녕하세요. JoJoNara입니다. 오늘 있었던 캐시 우드 그리고 일론 머스크 아주 오랜만에 이 트위터, 그러니까 X상에서 라이브로 인터뷰를 했어요. 미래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겠다. AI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캐시 우드가 먼저 언급을 했죠. 그래서 한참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crypto에 관련된 사람들, 특히 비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 holder들이 엄청나게 관심을 가졌죠.
The same event happens, and you see how it's perceived completely differently by four people.
캐시 우드가 내가 일론한테 어떤 질문을 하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던졌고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도지코인 그리고 뭐 tesla, 인공지능, 옵티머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물어봐라 라고 언급을 했죠.
But nonetheless, what we're still
그래서 인터뷰 시간은 약 15분, 정말 간략하게 되는 거였는데 1시간을 넘고 약 1시간 45분 만에 인터뷰가 끝났어요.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를 과거부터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 언급을 해왔죠. 그래서 그런지 일론 머스크가 아주 오래도록 나 시간이 더 된다, 인터뷰를 더 해도 된다라고 언급해서 오래도록 진행이 되었어요. 우선 중요한 것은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우선 너가 X, 그러니까 예전에 트위터를 지금까지 보존해주고 열심히 일해줘서 고맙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X의 미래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이게 아마 대화 중에서 그나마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데요. X 같은 경우는 캐시 우드가 이렇게 물어봤죠. 너 이 X를 너가 예전에 진행하려던 그 금융 시스템 뭐 그런 걸 전환하려고 했잖아. 이 X를 통해서 여전히 이루고 싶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당연하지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럼 물론이지 라고 대답을 했어요. 우리는 지금 이 돈을 송금할 수 있는 면허증을 각각 뿌려놨어요. 단지 우리는 기다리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올해 중순쯤에 다 이제 결정이 될 줄 알았다, 뭐 승인을 받을 줄 알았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걸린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지금 원래대로라면은 올해 말에도 계속해서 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는데 돈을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러한 허가를 받게 되면 내년 초에 바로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내년 초에 이걸 바로 진행하지 않는다면 나는 깜짝 놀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니까 그만큼 여전히 아직도 내년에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도입하는 그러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이 X에 도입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한 자신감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캐시 우드가 지금 이렇게 승인이 늦어지는 이유는 뭐 어딘가 누군가 멈추려고 하냐? 혹은 이 많은 계층적 구조 때문에 그런 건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아무래도 서류 절차가 너무 복잡하다라는 거죠. 너무 많은 이 서류가 그리고 절차 그런 것들 따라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우선 당연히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은 이 X의 미래 중에서 이 금융 시스템, 그러니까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달러도 사용하게 될 것이고 암호화폐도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일론 머스크가 그 전에 이렇게 언급을 했죠. 우리는 뭐 tesla, XAI, 뭐 트위터 이런 것들을 대해서 자체적인 코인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코인을 사용하게 된다면 우선 도지코인을 갖다 이 봉사 팁으로 쓰여질 확률이 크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말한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이 도지를 갖다가 봉사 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대답을 해줬기 때문이죠. 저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궁금한 게 일론 머스크가 어떠한 획기적인 방법으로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모든 사람들이 단순히 뭐 10,000원, 20,000원 보내주는 게 아니다. 나는 전체, 당신의 전체 뱅킹 어카운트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저 JoJo nara 개인 통장이 필요 없을 정도로 모든 걸 이 X에서 가능하게 하겠다라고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어떻게 어떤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X에 대해서 믿고 금융 시스템을 사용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어떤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있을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 ARK Invest가 tesla 리서치에 대해서 많이 해왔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따라서 굉장히 고맙다라고 많이 전해지고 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언급을 했죠. 나는 많은 투자자들한테 뭐 이거 팔아라, 사라라 절대 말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팩트는 뭐냐면 나는 투자자들을 돈을 잃게 해준 적이 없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러니까 많은 tesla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큰 기업에서 개인적으로 돈을 투자를 받았을 때도 그 사람들한테 돈을 더 만들어주면 만들어줬지 잃게 하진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tesla 같은 경우는 이 tesla 직원들은 그 어떤 회사보다 백만 장자들을 더 많이 배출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tesla 같은 경우는 이 스톡 옵션 있죠, 직원들이. 그러니까 salary를 일정하게 받더라도 직원들이 이 스톡 옵션을 통해서 아주 크게 부자가 된 케이스가 많다라는 거. 그것을 일론 머스크가 약간 자랑으로 언급을 했죠. 그리고 또한 캐시 우드가 드디어 내가 크록을 통해서, 크록은 어떤 거냐면 XAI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 회사에서 챗 GPT처럼 만든 거예요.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한테 어떤 걸 질문하길 원하냐라고 이 크록한테 물어봤다.
그래서 이 크록이 어떻게 말하냐면 사람들은 우선 AI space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리고 옵티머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가장 많이 대답했다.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면 이 캐시 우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록한테 물어본 지 얼마 되지 않았을 거예요. 한 이틀, 3일 정도 됐나? 근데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바로 크록이 실시간으로 간략하게 만들어서 이 summary를 만든 거죠. 이게 그 어떤 챗 GPT 혹은 인공지능 기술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간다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앞으로 크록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크레딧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AI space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말했냐면 이 open source와 closing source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이 인공지능에 관해서는 예를 들어서 이 오픈 AI를 또 다시 한번 비판을 했죠. 자기가 공동 창립자로 있었고 AI에 대한 이 인공지능에 대한 안정성 발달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오픈 AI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게 닫혀 있고 최고의 수익을 원하는 그런 회사로 바뀌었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앞으로 10년 뒤에는 AI, 인공지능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 크록 같은 게 가장 진실을 찾게 될 것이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크록은 지금 비록 베타지만 앞으로 훨씬 더 나아질 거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크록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신감을 그리고 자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tesla AI 같은 경우는 이 tesla가 자동차 회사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회사라는 거, 가장 앞서 나가는 인공지능 회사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옵티머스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얘기는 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이 캐시 우드가 자꾸 일론 머스크한테 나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질문할게 라고 언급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그래? 이런 식으로 살짝 불편한 감을 없지 않아 보여줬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캐시 우드가 어떻게 말했냐면 지금 이게 지금 페이퍼가 자기가 리서치한 게 다 맞다면 정말 경제를 엄청나게 발전시키는데 큰 기여를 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될 것 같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변화시키는 거죠. 지금 기존에 있는 금융 시스템을 정말 획기적으로 더 빠르게 더 정말 신세계를 만드는 것처럼 발전시키겠다라고 언급했죠. 그래서 너는 이런 비트코인 잠재적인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일란이 어떻게 말했냐면 아, 나는 crypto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crypto 투자자들이 실망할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일론이 이렇게 말한 이유에는 아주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한 이유에는 자기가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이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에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그것 때문에 굉장히 구설수도 많이 오르고 피해를 많이 보고 또 쓸데없게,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원하는 거는 암호화폐가 자신을 떠나서 따로 그만의 성장을 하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아주 불필요한 말을 해서 사람들이 계속 또 pumping and dumping하는 것에 기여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그렇게 신신당부를 했겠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나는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라고 언급한 이후에도 돈이란 건 데이터베이스다. 그러니까 기록한 거다. 물론 달러 같은 거, 그러니까 현금 이런 것도 괜찮지만 근데 이게 만약에 컨트롤을, 그러니까 관리를 잘 못하면 뭐 인플레이션이냐 디플레이션이냐 굉장히 문제가 되곤 한다. 그리고 돈은 옛날에는 어떤 형태든 상관이 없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즉 이거는 뭐 정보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이 정보가 인터넷상에서 옮겨지는 것, 그것을 뜻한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지금 캐시 우드가 여기에 동의를 하면서 맞아, 지금 미국 정부, 은행, 뭐 Fed, 연준을 보면은 뭔가 옳지 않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면서 자기 예전 멘토를 언급하면서 그 멘토가 한 말을 기억했어요. 그 멘토가 어떻게 말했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진짜 진짜라면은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게 진짜 현실 가능성이 있다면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끝으로는 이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이 룰과 regulation, 그러니까 규칙적인 정말 많은 법과 그런 규칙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사회를 진보하게 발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시간을 늦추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지금 스페이스X를 통해서 화성으로 가는 이유도 또 스타링크 그런 이후에도 하나의 행성만이 아니라 여러 개의 행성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돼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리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화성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노력해야 된다. 이러한 기회가 닫힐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죠.
제 생각에는 뭐 전쟁이나 혹은 인류 인구가 자꾸 자꾸 줄어들게 되면은 기회도 점점 낮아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한참 뭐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유럽에서도 X를 공격 중이고 미국 전 정부에서도 일론 머스크와 이 tesla, 일론 머스크 회사들을 모두 공격하는 중이고 지금 뭐 또 비트코인을 따로 언급했다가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쉽지만 우선 중요한 것은 2024년에 있는 이 초창기에 일론 머스크가 X를 통해서 새롭게 금융 시스템 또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한 소셜미디어라고 책 속에는 언급이 되었었어요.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계속해서 소셜미디어인데 crypto를 바탕으로 한 그러한 거를 만들고 싶다라고 언급을 했죠. 최근에 나온 일론 머스크의 자서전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2024년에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캐시 우드와 일론 머스크의 대화 내용을 summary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이미 멤버들이 볼 수 있게 글을 남겼는데 지금 이 아크나 21쉐어 그리고 블랙락 지금 보시는 건 비트코인 spot ETF를 신청한 회사들인데 이 회사들과 SEC가 conference call을 오늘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폭스뉴스에 따르면 이렇게 컨퍼런스 대화를 했다. 그래서 정말 조만간 SEC가 뭐 승인을 공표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러한 추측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엄청나게 오, 승인되겠다, 승인되겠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안 되면 정말 가격이 다시 한번 크게 충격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때를 이용해서 buy the dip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만약에 승인을 하지 않게 된다면 SEC 같은 경우는 소송을 감수를 하면서까지 시간을 끌 것인가 혹은 시원시원하게 승인을 해줄 것인가 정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희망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